요새 핫하다는 마시멜로 아이스크림을 사왔습니다.
뭐가 맨날 핫해요.
프로즌스모어 초코맛, 멜론맛, 딸기맛.
이거 구워먹는 거라고 여기다가 저번에 껴서?
와, 이게 들어있네.
아이스크림을 어디다가 구워 먹어?
얘를 꼬쟁이 까봐요. 이거를 근데 아이스크림이래. 속에 아이스크림이 들어.
어떻게 하라고?
이거 겉에 구워 먹는.
이걸 왜 구워? 여기 녹지.
바삭하게 구워 먹는 거래.
이게 거지냐, 이.
나는 초코를 좋아하니까 초코를 구울 거야. 아빠는 멜론을 좋아하니까 멜론을 구워봐.
녹는 거지, 이게 거지는 거야?
타는 거지.
어?
탕후루처럼. 손 조심해.
어, 뜨거. 아, 뜨거, 뜨거, 뜨거. 아우.
여러분 조심하세요. 그거 왜 만져 손으로. 이거 어렵네.
다 녹어. 이렇게 해서 먹으라고? 그냥 먹어도 돼.
이게 굽는 게 어렵네.
녹는 거지, 이게. 지금 거지냐, 이게 말이 돼?
아니 굽는 거라고. 아, 구워 먹으라고 나온다고.
어씨, 다 먹어. 할 일 더럽게 없네. 구워서 이게 불편하게 만들어.
재밌잖아.
재밌기는 뭐 개코나 재밌어. 그냥 먹어.
안 재밌어? 난 재밌는데. 먹어보겠습니다. 다 구웠어요. 이렇게.